안녕하세요, 곽토리예요. 오늘은 짜잔! 택배를 하나 같이 뜯어볼 건데요. 이 택배는 일본 유튜버 saaya님이 보내주신 제품들인데 네, 서로 일본과 한국 제품들을 각각 교환해서 이렇게 받아봤어요. 어떤 제품들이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제품을 하나하나 열어서 저랑 같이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먼저 어딕션 제품을 보내줬어요. 일본 잡지에서 굉장히 자주 보게 되는 브랜드인데 아, 아 이거 파운데이션, 스킨케어 파운데이션. 통역해주는 분을 통해서 saaya님이랑 잠깐 대화를 했었는데 일본 분들 특유의 굉장히 맑고 투명하고 아주 열심히 커버한 것 같지 않지만 정말 투명한 느낌의 피부 표현이 궁금해서 가장 핫한 파운데이션이 어떤 거냐고 물어봤었는데 제품을 보내줬어요. 짠! 이렇게 생겼네요. 사야짱 감사합니다. 이제 흔들었어야 될 것 같아. 일본에서는 호수를 우리나라보다 조금 어둡게 쓰는 것 같던데 이러면은 저한테 잘 맞을 것 같아요. 아, 아주 핑크 베이스 톤의 컬러. 정말 투명한 핑크 톤 느낌의, 보통 이렇게 스며들게 발리는 제형들은 가루처럼 굳어버려서 호로록 날아가는 편이 많은데 얘는 진짜 스킨케어 제품처럼 계속 계속 문질러도 촉촉하네요. 그럼 얼굴에 발라봐야겠죠? 양을 얼마 정도 발라야 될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소량으로 많이 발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오, 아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이거 정말 자연스럽고 투명하게 입혀지는데 피부에 정말 정말 부담이 없어요. 그러면서도 톤도 정말 예쁘고 윤기감 있게 마무리되는 제형 자체도 참 예쁘게 피부에 안착하는 느낌? 굉장히 베이스 같은 느낌이지만 베이스라기에는 또 그 느낌이 달라요. 저는 살짝 넉넉하게 발라준 편인데 소량으로 브러쉬를 이용해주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각질 제거만 잘 해주면 굳이 베이스 없이도 단독으로 예쁜 피부 표현이 가능할 것 같아요. 살짝 오일리한 느낌이 피부에 되게 편안하게 적절한 농도로 잘 섞인 것 같은 느낌이고요. 음, 여기에 약간 광채 생기는 게 피부가 정말 좋아 보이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짠! 어딕션 봉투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건 뭘까? 아이섀도우! 무슨 색일까? 펄이 반짝반짝한 핑크 섀도우예요. 굉장히 물광 느낌으로 굵은 펄이 바세린처럼 광을 연출해주는 블링 블링한 아이섀도우인 것 같아요. 한번 발라볼까요? 아이라인이랑 언더 섀도우만 브라운 컬러로 해준 상태고 베이스를 따로 깔지는 않았는데 얘를 언더에 포인트로 넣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펄이 좀 큼직한 애들은 브러쉬를 이용하게 되면은 후두두둑 날아가 버려서 이런 팁으로 발라주는 게 좀 더 유용한 것 같아요.
음, 반짝반짝함이 느껴지나요? 굉장히 투명한 느낌의 핑크 컬러예요. 너무 쉬머하지 않고 블링 블링한 느낌? 핑크 컬러 자체가 굉장히 강하게 발색되기보다는 핑크가 감도는 물광처럼 발색이 되는 제품이에요. 실버 컬러의 펄 위주인데 그게 굉장히 깨끗하고 맑아 보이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 다음은 치크 컬러인 것 같아요. 어, 굉장히 기대됩니다. 일본의 치크는 정말 화려하고 뽀용뽀용하고 강조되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이 제품 제가 모르는 브랜드예요. 저도 처음 봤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오, 이렇게 이렇게 설명서까지 있네요. 일본 화장에서 정말 많이 보이는 블러셔 영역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라데이션으로 투톤으로 연출을 하라는 표시인 것 같아요. 얘는 위아래 투톤으로, 얘는 양옆 투톤으로. 저도 이 설명서에 있는 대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아, 요렇게 손가락에 한쪽에는 진한 색, 한쪽에는 연한 색으로 뭐 그라데이션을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이게 연한 색이고 이게 진한 색인 것 같은데, 아, 저는 손으로 사용한다길래 분명히 크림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연한 색은 가루 타입이고요. 진한 색은 크림이에요. 아, 여기 그림이 있네. 아, 아, 이렇게. 아, 아, 이거 너무 신기해. 얘를 빼고 이 가짜 뚜껑을 빼고 이렇게 한 몸을 합체해서 다닐 수 있는 제품이에요. 아, 이거 되게 괜찮다. 두 가지 제품을 콤팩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투 컬러 치크. 셋째, 넷째 손가락에, 셋째 손가락에는 진한 컬러를 묻히고 이렇게, 어, 너무 많이 묻힌 거 아니야? 넷째 손가락에는 이 파우더 타입의 연한 컬러를, 음, 파우더가 굉장히 보들보들한 코랄 컬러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앞에는 진한 핑크가 발색이 되고 뒤에는 코랄이 발색이 되는. 아, 손으로 바르는 거 너무 어색하다. 저는 가루 타입을 손으로 바르는 게 너무 어색해요. 진한 애를 손으로 톡톡 소량. 약간 요런 느낌인가? 짠! 립 제품? integrate? 아, 이거는 립 크레용 같은 제품인 것 같아요. 오! 뚜껑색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코랄코랄한 컬러네요. 얘도 발색을 한번 해봐야겠죠? 또, 아, 아주 아주 망글망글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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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먹은 색깔, 망글망글. 어쨌든 차분한 코랄 컬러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음, 음. <laughs> 데일리로 바르기 진짜 좋아, 색깔이. 아, 이렇게 물광물광한 립크림이고 질감도 진짜로 묽어요. 음, 입술에 딱 바르자마자 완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완전 물 먹은 약간 일본 잡지 느낌의 코랄? 아, 그냥 되게 편하게 쓱쓱 바르기 아주 아주 좋은 질감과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조금 통통이하게 발라줄게요. 제가 요새 통통이한 명란 립 라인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살짝 세미 오버립으로 발라줄 때 겉에 라인에 사용하는 컬러를 저는 굉장히 명란스러운 코랄 톤이 도는 컬러를 쓰는 걸 좋아하는데 음, 얘도 저의 명란 립 리스트에 올려야겠어요. 어쨌든 정말 물 먹은 느낌이라서 약간 라인을 넓게 잡아줄 때 입술이 훨씬 더 통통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음, 얘는 입술에 굳도는 애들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예쁜 발색이네요. 음. 다음 제품은 오! 짜잔! 아, 되게 마조리카 마조리카 같은 디자인인데 다른 브랜드였어요. 연보라색! 네, 연보라색입니다. 어떤 컬러를 좋아하는지 서로 소개를 하다가 saaya님은 핑크를 좋아하신다고 하고 저는 역시나 연보라색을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연보라 컬러를 준비를 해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주 맑은 연보라색? 오, 맑은 연보라색. 이것도 역시 눈에 발라봐야겠죠? 영상 다 보셨죠? 제가 아이래쉬 익스텐션을 일본 하라주쿠에서 받았었는데 지금 거의 다 빠졌어요. 실제 영상을 찍었던 게 시월 초? 저는 한 달 넘게 갖고 프로필 사진 찍느라 속눈썹을 좀 붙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속눈썹을 무리하게 붙이다가 남아있던 애들이 와장창 떨어져 나간 상태예요. 유지를 오래오래 하는 편인데 이 비법도 영상으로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어! 블루톤의 굵은 펄이 같이 섞여 있는 것 같은 오묘한 컬러네요. 포인트만 주는 식으로 가볍게 터치를 해서 외곽을 문질러서 퍼뜨려줄게요. 짜잔! 얘는 베이스 컬러를 스킨 톤에 가깝게 발라주고 포인트로 발라주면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퍼지는 펄들이 약간 물광처럼 느껴지죠? 다음은 음, 뭐지? 컵 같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머나 세상에! saaya님 이게 뭔가요? 아, 대박! 간단하게 서로 좋아하는 거나 뭐 간단한 소개 같은 거를 대화를 하다가 저는 또 당연히 일본어는 잘 못하지만 세일러문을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네, 세일러문 컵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심지어 그림도 작화도 엄청나게 귀여운, 감사합니다. 여기 라벤더 그레이에서 놓고 물컵으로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짠! 아, 이건 진짜로 도라에몽 모양이야. 이거는 제가 려리님을 꼭 시켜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마스크팩인데, 아, 이거는 가부키 모양인가봐요. 어? 진짜 뭔가 가부키 하는 사람의 역사와 머시기가 적혀있는 것 같은 아주 거대한 포장지에 들어있고요. 쿠마도리가 무엇인가 뭐 이렇게 적혀있는데 영어가 적혀있으니까 읽을 수 있겠다. 쿠마도리. 아, 가부키 메이크업을 쿠마도리라고 하나? 가부키 배우들한테서 탄생한 메이크업이 쿠마도리래요. 이게 가부키 메이크업을 쿠마도리라고 하나봐요. 요 두 가지 패턴인데 이건 두 개이다 보니까 이것도 역시 려리님이랑 같이 해봐야겠네요. 려리님은 빨간색이 잘 어울리니까 빨간색을 시키고 저는 제 머리랑 깔맞춤으로 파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본 유튜버 사야님이 보내주신 택배를 같이 뜯어보면서 같이 <laughs> 화장을 해봤는데요. 저는 일본으로 한국에 있는 스킨케어 제품들 위주로 사야님에게 전달을 드렸고, 제가 일본어를 할 줄 몰라서 능력자 친구에게 부탁을 해서 네, 일일이 메모를 남겨가며 제품들을 전달을 드렸는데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saaya님 채널에서 제가 보내드린 한국 스킨케어 제품들을 여러분은 사야님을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좋은 제품들을 챙겨주신 사야님께 감사드리고 네, 다음 영상에서 그럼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 인스타나 Facebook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